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 같이 생각할 제목은 사람에게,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사람에게 기대한다는 것은 참 어리석은 짓이다 라는 그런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어요. 그 자유개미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어, 지금 행복이 먼저다의 선생님은 우리 구독자에게 기대 안 하시나요? <laughs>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사람에게 기대하는 그런 부분이 많죠. 근데 이 기대하는 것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의 그 시작점이 기대하는 것이죠. 기대하는 것. 근데 이 기대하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잘 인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이 이 기대하는 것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죠. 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내가 이제 무슨 일을 하는데 그 상대방 A가 어떤 식으로 반응을 보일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면 내 노고를 이해해 주겠지. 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내가 지금 일을 하는데, 같이 일을 하는데 내가 좀 일을 더 많이 했어요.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힘을 더 쓰고 있다는 것을 내 노고를 이해해 주겠지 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내가 누굴 도와줬어요. 내가 이 정도 도와주면 아, 이 사람이 기뻐해 주겠지. 뭐 또, 뭐 또 다른 예가 뭐 있나요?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해서 도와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나에게 대해서 감사하겠지. 내가 이렇게 말하면, 따뜻한 말을 하면 고마워하겠지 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이렇게 힘을 더 기울였고, 내가 이 정도로 도와줬고, 내가 이 정도로 희생을 했고, 내가 이렇게 따뜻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상대방은 이해해 주겠지, 기뻐해 주겠지, 감사하겠지, 고마워하겠지 라는 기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이제 가정형이죠. 내가 뭐 뭐 뭐 한다면 뭐 뭐 뭐 하겠지, 누가? 상대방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였을 때 이 사람이 내 노고를 이해해주고 고맙다, 진심으로 감사하다 얘기를 하면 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정도로 도와줬는데 기뻐할 거라고 내가 예상을 했는데 그 상대방이 별로 기뻐하지 않더라는 거죠. 자, 그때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가정이었죠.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면 나를, 나의 노고를 이해해주고 기뻐해 주겠지라고 생각했던 가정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기뻐해 주지 않은 거야. 나의 노고를 고마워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처음에는 그 가정형이 싹 바뀌게 됩니다. 당연하게 바뀌는 것처럼 변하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였기 때문에 내 노고를 이해해 주겠지라는 말이 그 상대방이 노고를 이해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말이 싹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느냐면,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여서 도와줬는데 도와줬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당연하게 바뀌어버려요. <laughs> 그게 사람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하면 감사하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 사람이 감사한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확 바뀌어서 내가 이렇게 희생했기 때문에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하게 생각해 버리는 거죠. 자, 그랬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이 이렇게 획가닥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희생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감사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잘못된 거고 제가 못된 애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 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처음에는 가정형이었다가 내가 이렇게 희생하면 감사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겠지? 라고 기대하다가 이 기대가 싹 바뀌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희생을 했는데 당연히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저 나쁜, 저 나쁜 애를 봤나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저는 항상 그, 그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일전에 또 녹음을 올렸는데, 자, 어떤 사람이 이제 막 분해하여, 분해해서, 아니, 내가 이렇게 희생을 하고 도와줬는데, 감사하다는 얘기도 안 하지도 않고, 고마워하지도 않고, 너무 괘씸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도대체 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뭘 했나요? 라고 얘기를 하면, 저는 그 얘기합니다. 당신은 북치고 장구쳤습니다. 혼자, 혼자, 혼자 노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바뀌는 거죠. 우리가 어느 정도 무엇을 내가 희생을 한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그 희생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게 반응에 다른 사람의 반응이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기뻐해주고 나를 감사해주고 나를 고마워해줘야 되는 그런 어떤 피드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버리면 당연하게 나, 내가 이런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못 받기 때문에 분하다라고 바뀌어버려요. 자, 근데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고 내가 이렇게 도와주고 내가 이렇게 희생하고 내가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하고 이런 것들은 누가 시켜서 했나요? 누가 시켰나요?
그 사람이 시켰나요? 아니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라고 시켰나요? 아닙니다. 본인, 본인이 좋아서 한 거예요. 그죠? 자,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면 이 사람이 날 이해해 주겠지. 여기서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면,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겠다. 아, 내가 이렇게 힘을 써야 되겠다. 그거는 누가 결정한 거죠? 본인이 결정한 겁니다. 그 사람이 강요하지 않았어요. 내가 이 정도로 이 사람을 도와주면 기뻐해 주겠지? 자, 내가 이 정도로 도와주는 데 있어서 그것을 마지막에 결정하고 행동한 사람은 누구죠? 본인입니다. 본인. 내가 이 정도로 희생하고 도와줬을 때 감사하겠지. 내가 이 정도로 희생하는 것을 생각하고 결정한 사람은 본인이죠. 자, 그러면 감사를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저 사람의 몫입니다. 자, 그래서 감사를 하면 좋지만 감사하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생기고 괘씸하게 생각하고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면 배신감을 <laughs> 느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고 내가 이렇게 도와주고 내가 이렇게 희생하고 내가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하는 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에게 기대한다는 그 자체가 물론 기대할 수는 있지만 말을, 생각을 바꾸는 거죠. 자, 내가 이렇게 힘을 기울이는 것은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내가 너에게 이렇게 도와주는 것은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내가 이 정도로 희생하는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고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하는 것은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이 사람이 뭘 해주겠지? 그게 이제 가장 간단한 거죠. 내가 이 정도 희생했기 때문에 고마워하겠지? 감사하겠지? 본인이 좋아서 한 행동을 남이 어떻게 나에게 대접할 건가를 기대하는 것, 요런 기대는 문제가 큰 거죠. 꼭 문제가 생깁니다. 거의 뭐 백에 구십구는 문제가 생기죠. 처음에 한 번, 두 번 하다가 어, 안 할 수도 있고, 실수로 감사한 표현을 안 할 수도 있고, 그럼 괘씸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남에게 서로서로 인간관계에서 일을 하죠. 내가 도움을 주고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고 서로서로 인간관계에 여러 가지 일을 같이 공유하게 되는데, 어, 내가 좀 희생을 하는 것 같다, 내가 좀 손해보는 것 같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내가 이 손해를, 내 손해를 보고 희생을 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그걸 알겠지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대, 잘못된 기대죠. 내가 좀 손해를 보고 내 희생하는 것은, 아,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이 그것을 고마워하든 기뻐하든 그건 별로 상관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바보도 아니고 왜 희생을 하고 남을 도와주냐? 아닙니다. 남을 도와주고 남을 위해서 내가 좀 희생하고 내가 좀 손해를 보고 이런 것을 그냥 스스럼없이 하는 분들 많으세요. 왜냐? 그런 분들이 내가 좀 도와주고 내가 좀 희생하고 내가 좀 돌봐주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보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분들 보면요, 나중에 또 다 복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다 쌓이고 쌓여서 어떤 식으로든지 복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희생한다는 것, 좀 손해본다는 것, 이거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끝내버리는 거죠. 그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피 한 방울 나누지 않은 남이 결정할 문제고, 우리가 그것을 예측할 수도 없고 우리가 그것을 요구할 수도 없다는 것. 그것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 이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기대하는 것도 충족 못 시키는데 다른 사람이 내가 무엇을 한다고 기대한다는 것, 그거 아주 웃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녹음을 하기 전에 처음 자유개미님의 질문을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유개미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어, 행복이 먼저다의 선생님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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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을 올리면서 이 구독자들한테 기대하는 것이 없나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말씀드려서 그 답은 내가 행복이 먼저다라는 채널에 이런 동영상을 올리는 것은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그게 끝입니다. 제가 좋아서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가 뭐 이천십칠 년도 반년 동안에 뭐 열다섯 분, 스무 분 뭐 이랬을 때도 꾸준히 한 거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할 때나, 어, 무슨 어떤 힘을 기울일 때, 아, 이건 내가 좋아서 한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런 어떤 기대를 안 하게 됩니다. 근데 기대를 많이 하게 되면, 어, 나는 이만큼 힘을 쏟았는데 이런 결과가 안 좋네? 그리고 이제 바로 접어버리는 경우가 그런 기대 때문이라는 거죠. 자, 뭐 어떤 공부도 마찬가지고, 뭐 재력을 쌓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 명예, 명예, 권력 쌓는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정도 노력을 했는데 그만큼의 재력이 따르지 않고 명예가 따르지 않고 권력이 따르지 않으면 지레 포기해버리는 사람들도 많죠. 아유, 나는 해도 안 돼. 어, 나는 뭐 이만큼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쏟았는데 결과가 이게 뭐야? 뭐 이런 식으로 해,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해버리면 결과가 대부분 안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무슨 하는 행동, 본인이 노력하고 힘을 기울이는 것, 그것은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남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 이렇게 보면 사람들한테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은근슬쩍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은 뭐 기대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 은근슬쩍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 꼭 상처를 많이 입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일요일이네요. 일요일 날, 어, 주말, 오늘 일요일 오후 잘 보내시고, 어, 내일 또 월요일, 또 칠월 달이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이천십구 년에 반이 벌써 지나갔습니다. 칠월부터 이제, 어, 후반부로, 전반부는 지나고 이제 후반부로 들어가는데, 이 후반부에 시작을 잘 준비하시고 이천구 년도 후반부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녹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